네, 동작이 안 된다는 에어컨 PCB 기판을 보내주셨습니다. 네, 이 제품은 전원이 안 들어온다고 보내주신 건데요. 이와 같이 보드만 한 장 보내실 때 같은 경우는 제품이 어떻게 안 되는지, 전원이 안 들어오거나 또는 불이 안 들어오거나 아니면 시원하지 않다든지 어떤 고장 증상 내용을 적어서 보내주시면 더욱더 좋겠습니다. 네, 점검하는 데도 도움이 되고요. 수리 진행도 빠르기 때문에 서로가 좋지 않나 생각이 되어지기도 하고요. 왜 그러냐면 제품이 막 올 때는, 통화할 때는 내용을 알고 있지만 박스에서 받아봤을 때는 잘 모르는 경우도 많습니다. 이분 이런 고장을 가지고 접수를 했을까? 라고 다시 한번 추리하는데 메모되어 있지 않는 상태에서는 추리해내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. 저는 불량난 부품들을 시정을 하고, 네, 그리고 나서 테스트를 하게 됩니다. 전기를 꽂아보게 되면 네, 삑 소리 나고, 네, 피에조 스피커라 그러죠. 구멍 하나 있는 거. 네, 삑 소리 나고 전압을 측정해 보도록 합니다. 전기는 지속적으로 들어가는지 테스트기를 옆에 갖다 놓고 찍어 보겠습니다. 네, 12V 네, 전압이 나오고 있고요. 네, 그리고 일은 잘 하는지 네, 파형을 찍어 보도록 합니다. 네, 스코프로부터 파형이 일을 하면 알 수가 있습니다. 이와 같이 동작되는 내용을 저는 찍어서 고객님에게 보내드릴 수가 있는데, 네, 그럴 때는 택배 송장이 별 표시로 되어 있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. 그러니까 메모지에 스마트폰 전화도 같이 적어서 보내주시면 이와 같이 동작되는 내용을 영상으로 찍어서 보내드리기 때문에 개운하게 여부를 알 수가 있을 것입니다. 네, 그러니까 고장 내용하고 연락처 같이 메모 좀 해서 보내주시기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